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 정원입니다. 2024년도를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시고 함께 해 주시고 소통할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요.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이고, 참 제가 <laughs> 세월 지나 보면 그만둔다, 안 할 거다, 못한다 막 그렇게 한 게 참 많네요. 또 여러분들 또 하세요 하세요 하고 힘을 주셔서 또 시작을 했는데 사실은 참 많이 힘이 들었습니다. <laughs> 제 시간이 없고 정말 힘차게 달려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우리 예쁜 꽃들과 함께 정말 아름답게 피는 이 아이들과 즐겁게 이렇게 보내고 있는데요. 구독자님들 늘상 응원해 주시고 함께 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슈퍼챗 주시고 슈퍼챗 주신 글로틸다님, 들풀님, 행복자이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2025년도에는 좀 많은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그래야 저희가 또 힘을 받고 열심히 합니다. 이번에 비행기 참사로 정말 아까운 희생이 되신 분들, 무안 비행기 사고로 참사 당하신 분들 너무 가슴 아픕니다. 정말 안타깝고 너무나 속이 상하고 어떻게 위로를 해드려야 될지, 그죠? 무슨 말씀을 드리도 유가족님들 위로가 되겠습니까마는 힘을 내세요. 또 늘상 희망은 있습니다. 힘내세요. 희생되신 분들 삼가 명복을 빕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 이런 일이 없어야 되는데, 그죠? 이런 일이 없어야 됩니다. 2025년도에는 정말 이런 일이 없이 우리가 한 몸으로 한 마음으로 나라 사랑하면서 우리가 더 행복한 한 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또 이렇게 해서 우리 아이들 이렇게 제가 키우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이쁜데 또 내일 새 인사 영상 올리면서 또 설명을 드릴게요. 저도 이거를 손을 놔야지 그만해야지 손을 놔야지 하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잘. 정말 안 됩니다. 그래서 이 꽃은 스트레스 쌓이고 힘들고 마음이 아프고 우울할 때 꽃을 보면은 모든 스트레스가 풀리니까 사랑 안 할 수가 없어요. 그지? 사랑하면은 내 모든 마음이 힐링이 되고 이렇게 즐거움이 되고 기쁨이 되니까 꽃을 안 키울 수가 없어요. 사실은 우리가 취미활동이 이 꽃이 제일 쌉니다. 그죠? 취미활동 해보세요. 다른 취미활동 하면 꽃값보다 훨씬 많이 듭니다. 그래도 우리가 꽃을 한 달에 10만원치 산다 치고 취미활동하면 한 달에 10만원만 되겠습니까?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또 저에게 협찬해 주신 꽃향기 사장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또 우리 또 토동이 사장님 늘 건강하세요. 사업 번창하세요. 우리 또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2025년도에는 대박나세요. 이렇게 해서 또 2024년도 마무리 인사를 드립니다. 2025년도 새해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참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1월 1일 영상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